어, 시간이 있을 때 틈틈이 그 흥박홀딩스에 대한 이제 설명을 좀 드리고 있는 중이고요. 오늘은 이 기관 단체장들, 그러니까 각 시에 뭐 저희 서울도 있지만 대한민국 전체가 지금 난리 난 상태죠. 미분양 물건 때문에 아파트 건설에서만 힘든 게 아니고 이걸 돈을 빌려줘서 건물을 짓게 하기 위해서 프로젝트 파이낸싱도 하고, 프로젝트 파이낸싱은 기본적으로 시행시공을 요즘 이제 국민들도 다 똑똑해서 잘 아시니까 아파트를 지을 때 건설사나 시행사가 돈이 있는 게 아니고 땅만 확보하고 시군에서 허가를 내주면 이 사업성에 대해서 이 허가서를 가지고 이제 시공사가 보증을 쓰고 시행사가 돈을 쓰게 되죠. 그래서 건축을 짓는데 이렇게 됐을 때 이게 분양이 다 되면 돈이 원활히 돌아요. 물건을 만들었고 상품이 팔리면 되니까. 안 팔리는 문제 때문에 지금 미분양이 일 년에 뭐 지금 처음에 한 사만 호, 오만 호만 해도 불안하다 그랬는데 지금 팔만 호, 십만 호를 넘어가다 보니까 상당히 심각한 상태고요. 그래서 저희가 각 기관 단체장에게 제안서를 쓰는 이제 표현을 한 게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걸 한번 읽어드리면서 설명을 좀 잠깐 드리고자 합니다. 오늘 이제 영상 삼 탄째고요. 안녕하십니까. 저는 주식 인생에 이십 년 이상 올인하고 있는 주식 운영 및 주식 활용 사업가입니다. 어, 이 뭐 주식을 제가 한 이십 년 이상 했고, 이천이십 년 팬데믹 왔을 때는 사실 뭐 제가 한 이백만 원 정도 가지고 제주도에 내려가서 어, 지인 선배하고 후배들 돈 한 삼, 사천만 원 빌려가지고 상당히 수익을 많이 냈었죠. 그때 계좌를 한 십여 개 이상 계좌를 올렸었고, 그 계좌 올린 것 중에서 대부분이 적으면 이백 퍼센트, 삼백 퍼센트, 많으면 사백 퍼센트, 육백 퍼센트까지 수익을 냈었기 때문에 그걸 보고 제주도 투자들도 많이 왔었으니까요. 그러나 그런 식으로 계속 주식하는 건 불가능합니다. 단 방법은 있으나 그 방법을 설명드리는 거고, 간단히 지금 이제 현 시점 부동산 분양과 프로젝트 파이낸싱 문제들 정리할 획기적인 분양 아이디어가 있다. 이건 어떤 거냐면 이 아파트를 일반 국민들에게 뭐 할인 십 퍼센트 해준다, 오 퍼센트 해준다 아직 감각이 안 와요. 왜 그러냐면 세계적인 한국만 어려운 게 아니고 한국, 일본, 특히 중국은 더하죠. 중국은 한국보다 제가 중국 사업할 때 가보면 특히 산동에만 가도 그 하이양이라든가 이렇게 바다 쪽에 있는 도시들은 가면 완전 유령 도시죠. 그 베이징이나 상해나 돈 많은 사람들이 우리나라처럼 여기 제가 지금 포항에 있지만 이런 바닷가 쪽에 좋은 거를 우리는 이제 보면 산이 남아있고 작은 콘도가 있지만 거기는 아파트가 가득 세워서 바다가 안 보일 정도로 빌딩들을 지어놨으니까. 근데 이런 것들이 돈이 돌아야 되는데, 먼저도 얘기했지만 사람이 피가 동맥경화가 걸려서 안 돌면 이게 심각한 문제가 되는데 지금 중국이고 우리고 다 그렇거든요. 그래서 돈이 안 돌아가면 은행이 이제 돈은 나갔는데 돈이 회수가 안 되니까 이자도, 이자는 또 엄청나게 비싸고 회수가 안 돼서 굉장히 힘들게 되죠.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가면 대한민국은 상당히 피해가 있다. 기본적으로 세금도 안 걷히고 있으니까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, 이거 이 방법을 쓰면은 제가 볼 때 오 년 안에, 오 년, 앞으로 오 년은 미분양 부동산들 때문에 대한민국이 흔들릴 일은 없다. 어떻게 하냐?
여기 이제 내용은 이제 제가 설명합니다. 이 그래프 경제라는 건 주식을 얘기하는 겁니다. 주식을 간단히 얘기하면 쌀 때 사서 비쌀 때 팔면 됩니다. 그게 쉬운 것 같아도 쉽지가 않아서 사전에 영상에 들어오시면 알겠지만은, 자, 예를 들어서 천만 원이란 돈을 갖고 계약금을 걸었는데 오 퍼센트 먹으면 천오십만 원, 뭐 천백오만 원, 뭐 천이백 올라가다가 이게 복리에 의해서 천만 원에 대해서 백 번을 똑같이 오 퍼센트만 먹게 되면 이게 백 번을 딱 했을 때 백삼십 배의 돈이 됩니다. 즉 십삼억이 돼요. 그럼 뭐 천만 원 돈은 보통 한 삼억짜리 사억짜리 아파트 살 때 삼천만 원 주는 경우도 있지만 요즘 아파트들이 워낙 미분양이 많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천만 원만 갖고도 계약을 한다고 하지만 천만 원으로 아파트 지을 수 있는 거 아니야. 근데 왜 그렇게 하냐? 천만 원을 가지고 있으면 천만 원을 계약한 그 사람의 신용 때문에 앞으로 아파트가 이 층, 삼 층, 사 층, 오 층 뭐 창호 달고 샤시 달고 방화문 달 때까지, 즉 잔금 달 때까지 거의 대출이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가 나오게 돼 있거든요. 그러니까 나머지 입주할 당시 이 년이다 삼 년이다 그러면 입주할 당시에 입주자들은 돈을 들고 가면 되고, 건설사는 미분양, 즉 계약이 배분양이 안 돼버리면 이 돈이 나오질 않아요. 그래서 심각한 거죠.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이제 설명할 때 이 해결할 수 있는 거는 전부 다 계약을 따낼 수 있다는 거예요. 계약을 따내는 원인은 간단한 겁니다. 정부에서 저한테 이제 정책 지원을 해달라고 해요. 정책 지원을 하는 건 정책 자금 같은 거라든가 무이자 돈을 주면은 이 돈을 가지고 스탠바이 하고 있는 거예요. 돈을 쓰는 게 아니에요. 그러나 계약자들이 갖고 온 돈은 주식을 사는 겁니다. 어저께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전 두 번째 넘버 투에 설명한 대로 주식이 한국 앵커 이제 석유라는 것처럼 주식이 어저께 얘기 드렸지만 일억이라는 돈을 샀는데 이게 떨어져서 한 삼십 퍼센트 떨어져서 팔천만 원이 된 거예요. 이십 퍼센트 이상 마이너스 났어요. 그래서 이제 팔천, 다시 팔천만 원만 더 사니까 마이너스 십 퍼센트 됐는데 그 중에 예를 들어서 어저께 금액이 뭐 이백오십만 원이다 그러면 이십오억 정도, 그러니까 한 백 배 정도 더 돈을 넣었을 때 이게 어저께 시간에 상위 십 퍼센트 먹었죠. 십 퍼센트만 넣어버렸어도 아까 얘기한 대로 이억, 이, 이억에 대한, 이억에 대해서 이억 오백만 물어주면 되는 거를 실제 이십오억에서 십 퍼센트, 이억이 오천이 늘어난 거예요. 근데 실제 이 계약자는 아까 처-, 얘기한 대로 천만 원을 계약을 했기 때문에 천만 원에서 첫 번째 코스라 그러면 천오십만 원만 주면 돼요. 천오십만 원이 일 차 성공을 했기 때문에 그 돈은 다 팔고 회수를 하면 됩니다. 회수하고 다시 그 천오십만 원 갖고 그 고객 거는 다시 이 차로 이제 오 퍼센트짜리를 찾으러 가면 되고요. 일단 거기서 그런데 오십만 원만 번 게 아니고 이십오억에 대해서 십 퍼센트가 늘어났기 때문에 이억 오천이 늘어났거든요. 그럼 이억 오천의 돈에서 어차피 돈 들어간 거는 천에서 천만 원을 계약하면 오십만 원만 늘었으니까 이억 오천에서 이억 사천오백이 남았어요. 그 돈은 바로 건설사의 수익과 저희가 이거를 작품을 만든 저희 같은 홀딩스가 흥박홀딩스가 가져오게 되는 거죠. 그 돈을 적체해놨다가 다음번에도 그렇게 되는 겁니다. 이걸 이제 설명을 글씨만 봐서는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이 간단하다는 이 구조를 설명드린 거고요. 실제 이제 제가 좀 작업이 되면 그래프를 그리겠지만 현재는 제가 어저께는 낙서를 테스트도 해보고 이 구조에 대해서 일단 글이라도 이, 이, 어, 읽을 수 있게 보여주는 거고, 그 다음에 이 방법은 이제 제가 이걸 잘 만들 수 있는 재주가 없으니까 정부 정책자가 되든지 누구든지 간에 이거에 대한 지원을 해줘라. 이 태스크포스 팀 만들어서 이거를 만들 수 있는 이런 설명을 분양 수분양자들이 이걸 이해할 수 있게끔 자료를 만들어주고, 그러면 정책적으로 이 자금 지원을 해서 건설사가 이 자금 지원을 착한 good 투자자가 되면 그 사람에게 돈을 수익을 주면 되고, 피에프사가 되면 피에프사에게 돈을 주면 되는 거예요. 이익은 남고 원금은 언제든지 지켜줄 수 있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는 거, 아까도 얘기했지만 엄청나게 준비된 이 자금은 주식 사는 게 쓰는 게 아닙니다. 아파트 수분양들의 계약금만 주식 사면 되고요. 이거를 저는 이제 비엠 특허까지 만들어서 아무도 흉내를 못 내게 하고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부동산을 매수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계약금만 넣으면 계약금은 이번 달에 벌써 몇 프로 올랐고 다음 달에 몇 프로 오른 거는 아파트 사는 가격에서 할인이 돼버린 거거든요. 그럼 할인이 한 번이 아니고 아까 백 회라고 얘기 드렸잖아요. 천만 원이 오 퍼센트씩만 백 회를 넘어도 이게 십삼억 백삼십 회가 되는데, 이게 물론 이제 그 사람들한테 계약자한테 다 가진 않죠. 대부분의 돈은 이 그 돈을 투자한 수익자가 가져가야 되고 위험할 때만 리스크 관리가 들어오는 건데, 이 문제가 되면 어떤 방법에 상관없이 돈은 계속 늘어나게 돼 있는 거예요. 단 시간이 걸릴 뿐이에요. 일 년에 이 사람이 이십 퍼센트를 할인받을지 삼십 퍼센트를 할인받을지 그거에 대한 이, 이 이익만 정리가 되면 이 사람은 언제든지 계속 할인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아파는, 아파트가 엄청나게 크게 할인을 받을 수가 있는 거고, 만약에 이 년 안에 삼억짜리 아파트를 이억에 대한 수익이 났다면 일억만 투자한 거니까 남보다 칠십 퍼센트 할인을 받게 되는 거죠. 이게 흥박 컨설팅에서 원하는 이 그래프 경제와 실물 경제를 묻는 그, 그 정확한 결과를 얘기하는 거거든요. 이걸 잘 이해하시고, 시간을 제가 보다 보니까 사실 오 분 안에 하고 싶었는데 설명할 게 넘어서 일단 자르겠습니다. 십 분 못 넘어가거든요. 요, 요걸 갖다 이해할 수 있게끔 한번 자료를 또 샘플로 테스트로 스케치 자료를 만들었으니까 여러 번 듣고 이해하시면 좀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도 들어줘서 감사하고요. 김진만이었습니다.